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믿습니까? 근데 은혜 가운데 사는데 은혜를 잃어버려요. 은혜는 오는데 또 은혜를 배척하고 은혜를 잃어버리고 삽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리다 보니까 하나님 배반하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지 못하고 신앙의 생동감이 없고 마음은 냉랭해지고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인간의 마음과 기억력은 새는 그릇과 같다고 그래요. 밑반죽에 물 붓는 거죠. 아무리 인간은 잘해줘도요, 은혜를 모릅니다. 알 것 같아요? 모릅니다. 주일 낮 예배 드린 은혜 저녁까지 못 가요. 금방 살아. 여기서 은혜 받은 거 주차장 가서 싸울 수도 있고요, 식당 가서 싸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녁 예배 또 드리는 거예요. 저녁에 받은 은혜 하루 못 가서 내일 새벽에 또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그냥 일회성 같아요. 마치 그냥 사라져요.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은혜를 받았어요. 요즘 말하면 신의 은사, 병고침의 은사, 물질의 은사 다 받은 거예요. 그 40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있었던 그 은혜를, 여러 빠져나왔던 그 은혜를 어찌 말로 다 할 수가 있겠어요? 뒤에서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는 그 홍해를 건넜을 때 어찌 인간이 이런 은혜를 잊을 수가 있겠어요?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야, 네가 사람이냐 짐승이냐 어떻게 그 은혜를 잊을 수 있니? 이렇게 말할 때 근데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목회하면서 별로 교인 믿지 않습니다. 좀 죄송한 얘기인데 안 믿어요. 안 믿어, 안 믿어. 믿어주는 거죠. 믿어주는 척하는 거예요. 왜? 수틀리면 다 냉랭해지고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고 이기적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은 삽시간에 망각돼요. 내가 의식적으로 내가 은혜 못 받아야지, 내가 시험 들어 이기된 게 아니고 부지불식간에 나와 전혀 상관이 어느 날 갑자기 냉랭해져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점점 멀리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에 거의 다 다다랐을 때예요. 그냥 하나님이 거기까지 인도했으면 총 진군하면 되는 거예요. 왜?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귀한 계획이었잖아요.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스라엘 민족은 스톱합니다. 이거 하나님이 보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가나안 땅에 이미 들어가려면 거기는 우상이 너무 많아. 우상이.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그냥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과 같이 동화되어서 하나님 잊어버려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에 아주 체질을 만들어서 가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계획이 있었죠. 그냥 진군하면 되는데 이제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위쪽으로 이제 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하는데 위쪽에 에돔이라는 나라가 버티고 있어요. 에돔이라는 나라는 에서의 후예들이거든요. 에서는 야곱 이스라엘의 적이죠. 원수죠. 안 비켜주는, 길을 안 비켜주는 거야. 그러면 그냥 하나님의 계획 믿고 뭐 스톱하든지 돌리든지 알아서 하세요. 여기까지 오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여기까지 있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오늘 이 자리까지 여러분들 인도하신 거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세요. 그렇게 맡기면 될 텐데 그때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민수기에서 제 인생관이 많이 나타났는데, 자, 우리가 지금 8년 전에 여기 교회 세우고, 오산 새명성교회 한 3년 전에 세우고, 이제 지금 또 5년밖에 안 됐는데 이제 평택고덕에 교회를 치려고 해요. 학교를 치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 돈 있습니까? 사람 있습니까? 뭐가 거기 지금 사람 준비돼 있어요? 거기다 돈 있어 준비돼 있습니까? 근데 제가 하는 건 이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하세요. 여기까지 여기 새명성교회 인도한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고요. 하세요. 아니면 말고, 없으면 그냥 스톱하고 알아서 하세요. 하나님 그래서 하면 좋겠다. 제가 그런 배짱이 있어요. 아니면 말지 뭐 어떻게. 그걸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 뭐 있겠어요. 아니 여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냥 컨테이너 박스 시작된 교회 이렇게 했잖아요. 언제 뭐 우리가 무슨 이 주변에 교회가 없었나요? 몇천 명씩 기리자산 교회 많았는데 왜 굳이 이런 컨테이너 박스 교회 찾아왔을까요? 사람들은. 주금용 목사 설교를 잘해서, 여기가 좋아서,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으면 앞으로도 도와주실 걸 믿고 갑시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해요? 4절에 보니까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고 하였다가, 에돔 땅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한지라. 길을 막고 있으니까 마음이 상해버렸어. 상했다는 말이 뭐죠? 시험 들었다는 거예요. 에이, 하나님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여기까지 끌고 와서 우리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다시 또 애굽으로 우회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다. 어느 정도 원망했느냐? 5절에 보니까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쩌다가 덜컥 병에 걸려요. 그럼 이렇게 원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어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병을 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아니 저것들은 예수도 안 믿고 저렇게 저렇게 잘 사는데 왜 나는 이렇게 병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예요? 막 그러고 막 원통하고 분하다고 원망 불평할 때가 많아 있어요. 많습니다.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게 마귀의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사탄 마귀가 그렇게 역사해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아니, 세상 이스라엘 민족이 물이 없었나요? 광야에 살 때요, 반석에서 물 내줬어요. 한 번도 목말라 죽은 사람 없어요. 하찮은 음식이라고요? 이게 맞나? 그게 맞나? 굶어 죽은 사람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시험에 드니까 은혜를 다 까먹은 거예요. 예, 성도들 은혜 떨어져 보세요. 그냥 얼마나 강팍해지는지 몰라, 마음이. 눈빛이 바뀌어, 눈빛이. 이스라엘이 똑같아요. 400년 종살이 가운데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십니다. 원망 불평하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5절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어머나, 불뱀이 풀려버렸네. 뱀을 풀어가지고 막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이 막 다 물려가 죽게 됐어요. 불평과 불만, 원망하다 보니까 막 불뱀들이 나와서 다 물어서 죽게 생겼어요. 원망과 불평을 일삼았는데 40년이란 긴 세월 광야에서 하나님 연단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마음껏 들고 살라고 그렇게 모든 계획이 다 있는데 원망 불평이 다 어그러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 생활하다가 원망 불평하기 시작하면요, 모든 게 다 수포가 돼요. 하나님이 진노했어요. 불뱀을 풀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하나 질문할게요. 하나님이 불뱀을 풀었습니까? 원래 불뱀이 있었습니까? 불뱀이 있었거든요. 신명기 8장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분명히 얘기했어요. 광야에는 불뱀과 전갈이 있었노라. 이미 광야에는 불뱀과 전갈이 쫙 깔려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 민족이 수십만이 갈 때 그 불뱀과 전갈들이 물지 않았어요. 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다 보호하셨거든요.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셨거든요. 모든 패스를 다 쳤거든요. 근데 이게 원망이 되고 불평이 되니까 하나님 은혜가 다 사라지니까 불뱀이 쫙 몰려드는 거예요.
은혜 받을 땐 여러분들 건강이 지켜지고, 은혜 받을 땐 여러분 사업이 지켜지고, 은혜 받을 때는 내가 지켜졌어요. 은혜 상실해 보세요. 시험 들어보세요. 얼굴이 달라지죠. 모습이 달라지죠. 그리고 온갖 불뱀이 와서 나를 물어버립니다. 이것도 불평, 저것도 불만입니다. 이것도 원통하고 저것도 원망스럽습니다. 부부가 싸웁니다. 부모와 자식이 싸웁니다. 공동체가 망가집니다. 흐트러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은혜 상실이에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 가장 문제이지 불뱀은 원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시험거리 언제라도 있었어요. 문제 걱정 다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문제 있다고 우리가 언제 문제 바라봤나요? 그래도 하나님께 가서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붙들었잖아요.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능력을 주세요. 기도했잖아요. 오늘 이 시간부터 원망 불평은 물러가라. 이렇게 살아야 돼. 마음이 상하면 안 돼. 여러분 음식 상한 거 못 먹잖아요. 사람도요 상하면 못 먹어요. 안 써요 하나님. 시험 든 사람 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은혜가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원망하는 사람들은 늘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 마귀가 와서 계속 물어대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불뱀과 전갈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니까 문제가 된 거죠. 요한일서 5장 8절에 보니까 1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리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목사거든요. 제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가고 있거든요. 내가 가는 길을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해. 건드리지도 못해. 이런 자부심을 가지세요. 여러분의 질병, 사업, 문제, 걱정, 고민 다 지켜주세요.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리라. 어디 감히 악한 자가, 불신자들이, 구별되지 못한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아서겠느냐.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의 전군이 전진하면 될 텐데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불뱀이 와서 물고, 내가 잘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뭐라고 그래요? 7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했습니다. 범죄했습니다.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범죄했습니다. 회개합니다.
모세에게 여호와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이 우리에게 떠나게 하시고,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했는데 보세요. 원망 불평 금방 회개했죠. 우리 하나님 회개하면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100% 들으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뱀은 마귀죠. 마귀는 죽음의 세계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불뱀을 놋뱀으로 만들어서 다루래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좀 제가 놀란 게 하나 있었어요. 내가 그동안 성경 많이 봤는데 오늘 성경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놋뱀을 만들라 그러지 않았더라고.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으라 그랬어요. 모세에게 하나님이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으라 그랬어요. 불뱀은 살아있는 뱀이잖아요. 놋뱀은 죽은 뱀이고. 근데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럼 불순종한 거냐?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인생은요, 내가 주장하는 삶이 있고요, 하나님이 주장을 믿는 자가 있어요. 자, 모세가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았는데 놋뱀이 됐는 거야. 여러분, 살아있는 것은 사람을 죽이잖아요. 죽은 것은 사람을 못 죽이죠. 여러분 지금 살아가면서, 인생 살아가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을 보세요. 다 뱀에 물려가지고 막 독이 몸에 가득 차 있어요. 응? 여러분 얼굴이 10% 둥둥합니다. 예. 여러분 저기 지금 싸우는 그 푸틴 보세요. 푸틴 얼굴이 막 도끼가 막 이렇게 눈도 올라갔어. 그 사람은 눈도 도끼가 대단하잖아요. 다 독을 먹어. 독을 먹고 독을 머금고 있어요. 막 그냥 막 그냥 원자 핵폭탄 쓴다 막 핵무기 쓴다 막 이러고 막 독을 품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 보세요. 막 잡아 넣겠다고 하고 안 들어가겠다고 막 독을 품고 그냥 막 그리고 싸우잖아요. 지금도 여러분 막 그냥 뭐 무슨 연예인들이 막 뭐 무슨 마약 뭐 대마초 뭐 프로포폴 막 독을 어떻게 해보려고 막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 다 독이 들어가. 독이 먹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다 독을 먹은 사람들이에요. 다 이 땅은 다 독을 먹은 사람들이야. 마귀의 독을 먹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놋뱀을 쳐다보라고 놋뱀 만들었어요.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마다 뭐가 된다고요? 구원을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3장 10절에 보니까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와요.
니고데모는 관원이거든요. 국회의원. 예수님, 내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그러니까 3장 14절 이렇게 말해요. 니고데모에게, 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렇게 얘기해요. 모세가 뱀을 들었다. 그런 것처럼 내가 이제 광야에 들린 그 놋뱀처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이 구원에 대한 비밀을 얘기해줘요. 그리고 15절에 뭐라 하냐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다는 게 뭐예요? 바라보는 자마다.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십자가를 믿는 자마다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면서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니고데모에게 놋뱀을 쳐다봐라. 그러면 너의 모든 삶의 구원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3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아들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 말씀 드릴게요. 자, 놋뱀 달았어요. 안 쳐다봤어요. 믿지 않아요. 벌써 심판 받은 거잖아요. 왜? 이미 독이 다 타 있잖아요, 몸에. 내가 놋뱀을 바라볼 때 독이 사라져. 세상에서 그렇게 개판치던 아이가요, 교회 와서 말씀에 은혜 받잖아요. 완전히 사라져요. 독기가. 순한 어린 양이 됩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타락하고 그렇게 개판이었던 사람이 어느 날 예수 믿고 예수 영접하고 놋뱀 바라봤는데 예수 영접했는데 그때부터 달라져요. 이게 하나님의 구원 사건이에요. 우리가 독을 먹고 있는 이 땅에서 독에 그냥 불뱀 물려가지고 다 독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 잘 살아보자고 서로 도와주고 이런 게 기독교가 아니라니까요. 독을 먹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아무리 선한 일해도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의 살 길은 I'm the way, 나는 길이요, I'm the life, I'm the truth, 진리요 생명. 이 말이 뭐예요? 놋뱀을 바라봐라, 예수를 바라봐라, 십자가를 바라봐라, 예수 십자가 보혈을 믿어라. 모세가 계속 소리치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교회마다 밤에 보세요. 막 시뻘건 양 그 종탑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들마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근데 마지못해서 교회 나와주는 그게 무슨 믿음이냐 이 말이야. 주님 바라보고 내 모든 독이 완전히 사라지고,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멋있게 원망불평이 아니고 감사와 감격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주인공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그 얘기하는 거예요. 불뱀은 어떤 뱀입니까? 죽이는 뱀이죠. 놋뱀은 어떤 뱀입니까? 살리는 뱀이죠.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입니까? 죽이는 십자가죠. 여러분, 이 당시의 십자가는요, 인류 인간의 최대 형틀입니다. 아주 그냥 막 죽도록 팹니다. 그리고 채찍으로 막 진짜 몸을 휘가 막 갈기죠. 채찍이 막 이렇게 들어가서 나올 때마다 살점이 막 뚝뚝 떨어집니다.
이루 말로도 할 수가 없어요. 그 아픔과 고통은. 그렇게 완전 죽여놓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십자가 못 박습니다. 그리고 뭐 손에다 박는 게 아니라 이 가운데다 박아가지고 얼마나 아프게 했어요. 거기다 대못을 박아버려요. 그럼 매달아 놓고 완전 발개 벗겨요. 무슨 뭐 팬티가 없어. 에? 나중에 뭐 수의 나누잖아요. 다 끄대고 수의 다 벗겨버려요. 그리고 그것도 먼저 칼 가지고 이 뭐 옆구리 푹 찔러서 물을 풀고 물과 피를 다 쏟게 만들. 완전히 기진맥진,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안 남기고 완전히 죽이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 처형이에요. 그 십자가 처형, 십자가는 사람 죽이는 도구잖아요. 근데 십자가가 매달아서 놋뱀이 될 때 뭐가 됐어요? 예수가 거기서 죽을 때 뭐가 됐어요? 구원의 십자가 됐잖아요. 여러분, 제가 물어볼게요. 예수가 십자가에 죽을 때 죄로 죽었어요? 의로 죽었어요? 죄로 죽었어요. 왜? 그 죄가 아니고 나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거예요. 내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놋뱀이 되었다는 거예요. 죽은 뱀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죽이고 원망불평했던 그런 모든 불뱀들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을 다 막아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축복받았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믿어줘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저는요, 오늘 민수기 21장 9절을 제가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여기 쳐다본 즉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쳐다본 즉 했잖아요. 그럼 내가 쳐다본 거잖아요. 그게 아니더라고. 하나님이 쳐다보게 하셨다는 거더라고. 이 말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 선택돼 있더라고요. 내가 지나가다가 야, 모세가 막 소리치르고 놋뱀을 바라보라니까 쳐다봐야지, 이게 아니고 쳐다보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쳐다보게 한 것도 하나님의 선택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자면 이 시간 여기에 나와 앉을 수도 없고 이 말씀이 들려지지도 않고 십자가 보혈의 피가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쳐다본 즉, 하나님이 쳐다보게 한 즉, 나 같은 죄인 용서받은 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놋뱀을 바라본 게 아니구나. 바라보게 하셨구나. 나를 선택하셨구나. 나를 자녀로 선택하셨구나. 내가 여기 새명성교회 와서 그냥 예배 드린 게 아니고 예배하도록 나를 선택해서 부르셨구나. 오늘 여러분들 부름받아 나선 여러분들입니다. 얼마나 기뻐요. 얼마나 행복해요.
그냥 가기 싫은 교회에 억지로 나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직도 복음을 몰라서 내가 이 땅에서 무슨 착하게 살면 천국 가는 줄 알고 거기 얽매여 있는 거예요. 그런 종교 생활이나 하려고 우리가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냐 이 말이에요. 기독교는요, 그분 바라보라는 거예요. 왜? 인간은 원래 타고날 때부터 죄를 갖고 태어나 죄의 독을 먹어서 다 독을 품고 있어요. 예? 남 안 되는 거 좋아하고요. 남 죽이고 내가 살아야 되겠고요. 이게 기독교가 이 우리 세상이에요. 근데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못 박에 돌아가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거기 다 못 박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마다, 예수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다. 믿지 않는 자는 이미 구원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왜? 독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원수마귀 사탄 궤계 권세를 넉넉히 이기는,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 영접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 고백했잖아요. 그런 고백만 되어줘도 우리의 모든 죄가 싹 사라지고 우리를 물었던 모든 독, 모든 불뱀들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이 또 성령의 불당으로 펜스를 딱 치시고 자녀답게 여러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하냐. 우리는 부활의 아침 맞기 위해서 사순절을 지나고 있어요. 두 번째 주일을 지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살아요. 그냥 밥 세끼 먹으려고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뭐 물가가 오르니 금리가 오르니 뭐 수도세가 전기세가 어떻고 가스비가 어떻고 이런 얘기만 했지 실질적으로 거기 무슨 생명이 있습니까? 그렇게 살면 인생이 행복합니까? 예? 오늘 여러분 매일마다 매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 상실하지 말고 주신 은혜 감사하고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 못 박에 돌아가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여러분 무슨 자기가 남보다 좀 어렵다고 뭘 자랑할 게 있어요? 그냥 하나님 보기에 다 죄인입니다. 불뱀에 물린 사탄 마귀에게 물린 죄인들입니다. 아담 때부터 죄에 물려서 죄 때문에 죄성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데 우리 같은 나 같은 인간을 하나님 사랑하셔서 놋뱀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여기 앉게 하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죠. 오늘 여러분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독이 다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 은혜, 능력 충만받아서 여러분 예수 바라봤는데 병이 낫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예수의 피로 우리의 병마가 물러가고 가난이 물러가고 정신이 똑똑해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치매도 안 걸리고요, 모든 걸 다 주님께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의 목적과 비전과 꿈이 그대로니까. 하나님의 계획 믿고 나가니까. 하나님 하세요 라고 맡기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그 가나안 땅에도 못 들어간다고 불평 원망할 게 아니고, 여기까지 오신 하나님 만나도 주시고 며칠 주시고 우리가 아직 들어갈 계획이 안 됐으면 더 돌리세요. 괜찮습니다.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하잖아요. 그걸 불평하니까 불뱀에 물리고 또 독을 먹고 그래서 또 은혜를 받고 계속 그런 식의 삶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감사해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내게 주신 삶 하나님의 은혜로 멋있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평생 주님의 일 하다가 가는 게 내 목적이고, 내가 돈 버는 목적과 내가 숨을 쉬고 호흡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제가 100살 살 거거든요. 100살. 100살. 그래서 제 스마트폰에다가 제가 100살까지 며칠 남았나를 적어가지고 딱 올려놨어요. 그 아침마다 그거 보면서 하루를 소중하게 여기자. 시간 매분 매초를 소중하게 하자. 내가 먹는 음식 소중하게 먹자. 아주 정말 그렇게 하려고 제가 올려놨어요. 한번 해, 여러분들도 그렇게. 그 어플이 다 있더만 이렇게 하면 자기가 알아서 하나씩 빼줘. 하나씩 빼준다. 그거 보면 아, 며칠 남았구나. 은혜 잃지 말고 소중하게 살자. 남을 되게 하자. 교회도 되게 하자. 남에게 해코지 하지 말고 남 불평하게 하지 말고 정말 원망 불평하지 말고 은혜로 살자. 딱 보고 그거 하고 있거든요. 전 세계에 나 같은 사람 없을 것 같은데 혼자. 어느 날 기도하는데 그거 한 나에게 성령으로 감동을 주시더라고. 100살만 살다 가라. 내가 조금만 더 쓰라 그랬더니 그냥 100살만 살아. 120까지 살려면요, 100살만 살아. 100살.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처럼 놋뱀 바라보고 승리하는 믿음의 귀한 주인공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상실해서 아버지의 마음이 냉랭해지고 목에 힘쓰지 못하고 늘 염려, 근심, 걱정, 원망, 불평이 아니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마음을 시원시원케 하며 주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믿음의 귀한 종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